자, 이차함수의 최소값을 에프에이라고 했을 때 에프에이의 최대값을 구하라. 그러면 최소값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겁니다. 자, 순서대로 차근차근 하면 되는데 우선은 이차함수의 최소값을 알기 위해서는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야 된다. 그래서 표준형으로 고치면 반의 제곱하게 되면 반 이에이 제곱하면 사에이 제곱, 다시 사에이 제곱 빼주고 그 다음에 더하기 십육 에이 마이너스 오. 그러면 이 식을 정리하면 x 마이너스 이에이의 전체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에이 제곱 십육 에이 마이너스 오. 그러면 아래로 볼록한 이차함수이기 때문에 여기 꼭지점의 y좌표 얘가 최소값이 될 겁니다. 그러면 이때 이 최소값을 에프에이라고 하자. 그러면 식을 이제 다시 적어봐. 그러면 에프에이는 마이너스 사에이 제곱 십육 에이 마이너스 오가 될 겁니다. 최소값. 그러면 이 최소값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얘를 다시 한 번 더 표준형으로 바꾸면 된다. 얘도 a에 관한 이차함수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에이 반의 제곱하게 되면 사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십육 해주고 그 다음에 오. 그러면 마이너스 사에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십일. 그러면 최대값 에프에이의 최대값은 얘는 위로 볼록한 이차함수가 되지. 그래서 최대값이 꼭지점에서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이, 십일. 최대값은 답은 십일.